가족끼리 가는 여행에 친구를 왜 데리고 가니?
엄마, 얘도 아직 우리 가족 아니야.
<laughs> 얘는 이제 곧 가족이 될 거잖니. <laughs>
그럼 우리 벌써 허락해주는 거야?
에이그 인사해라.
엄마, 엄마, 잠깐.
이 새엄 새아빠다.
제가요?
엄마, 안 돼. 얘 내 남자친구야.
어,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저 밖에 있는 귀엽게 생긴 애가 제니야?
아니야, 제니는 고릴라 닮았어.
어머! 친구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 어? 하여튼 내가 데리고 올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미치겠네. 어, 네가 제니구나. 진짜 귀엽게 생겼다. 오, 언니, 언니 완전 미인이에요. 어, 야, 네가 더 귀엽게 생겼다. 야, 너 완전 박보영이구만. 어, 저 완전 박보영은 무슨 언니 완전 전지현이에요. 전지현. 어, 얘도 부끄럽게. 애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가봐라. 어, 언니 안 가세요? 어, 나는 약수터 갔다 올게. 빨리 가봐. 어유, 알았어요. 빨리 오셔요. 아이고, 야, 언니가 상당히 미인이셔.
어? 오, 왔어, 제니야? 어, 근데 우리 엄마 어디 갔어?
아, 약수터 가셨어?
약수터를 갑자기?
어, 피
그럼 기다리자.
그래, 같이 가야지.
응?
어머님하고.
아, 그냥 우리끼리 먼저 가 있으래.
안 돼.
아이.
우리 엄마 삐지면 답도 없어.
그냥 우리끼리 가자.
안 된다니까. 우리 엄마가 가는 길을 알고 있어가지고 우리 엄마랑 꼭 같이 가야 돼.
엄마가 아는 건 나도 알아.
뭐야, 우리 엄마가 아는 걸 네가 어떻게 알아?
그냥 알아.
안 돼. 그래도 엄마랑 같이 갈 거야.
아휴, 알았어, 데리고 올게. 응. 근데 있잖아, 너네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어.
뭔데?
뭔데?
엄니가 오면 내가 못 와.
왜? 같이 가자.
그런 게 어딨어?
지금 둘만 모르고 다 알아. 그러니까 그냥 아, 하나만 골라. 나요, 엄니요.
꼭 골라.
빨리.
어, 어, 그럼 제니, 제니, 제니. 나
제니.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제니.
난 어머님.
어머니, 내가 무슨 치킨이야, 밥맛이.
아유.
하여튼 둘이 짰네, 짰어. 이거 미치겠네.
제니야, 엄마 손잡고 와.
어이, 그러면은 뭐 내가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우리 여행은 어디로 가?
아, 내가 말 안 했구나.
응.
우리 버스 타고 남극 갔다가 정글 갔다가 그러고 올 거야.
아, 버스를 타고 남극이랑 정글을 갈 수가 있어?
응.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버스 안내양이 다 안내해준대.
응.
그치, 엄마?
어, 걔는 죽었다.
어?
어? 뭐라고? 죽, 어, 죽었다는데?
그럼 우리 어떻게 가지?
어, 어떻게 가? 어, 나 최근에도 버스 타고 왔는데.
어,
어머님 길 아시니까 어머님 오셨.
아, 그래, 엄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뭐야, 누구세요?
어, 네 애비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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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안녕하세요.
응, 예, 진행시켜.
출발!
출발.
눈이 부신 아침 햇살 내게 달콤하게 속삭이네. 향기로운 커피 향기 가득해. 싱그런 하루의 시작, 달콤한 꽃향기 내 마음 설레어. 오늘 하루 행복해.
바람 속에 불어오는 추억들, 코끝을 간지르는 생각들, 난 자꾸 웃음만 나와. 하하, 즐거운 여행길, 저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도 날 향해 손을 흔들고 있네. 행복한 여행 가는 길.
사랑이란 사랑이란 말은 나는 편지를 써. 너를 사랑하는 마음 담아 편지를 써. 내려가며 미소 짓고 있는 날 봤어. 배웠어. 사랑이란 너를 뜻하는 말.
말 편지 한 장.
참 의리 편지 한 장. 마음은 이미 너의 곁에. 이제 당신만 믿고 기다릴게요. 부탁해요. 전해줘요 우체국 아저씨.
Yo, 나는 사랑을 배달해. 편지라는 이름의 사랑을 배달해. 비바람이 불고 눈물을 갇혀도 항상 나는 사랑을 배달해. 떨어지는 별똥별, 흘러가는 구름들, 전 그런 사랑을 배달해요.
바람 속에 불어오는 추억들, 코끝을 간지르는 생각들, 난 자꾸 웃음만 나와. 하하, 즐거운 여행길, 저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도 날 향해 손을 흔들고 있네. 행복한 여행 가는 길. 네, 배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멀티 역의 이정인.
네, 우체부 역의 송명석.
감사합니다. 민경역의 권이서.
감사합니다. 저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도 날 향해 손을 흔들고 있네. 행복한 여행 가는 길. 네, 지금까지 뮤지컬 늦은 봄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